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48번째 발표. 독일 베를린 인터콘티넨탈 호텔 컨벤션 룸에서 개최된 국제학회인 국제 안드로젠 학회에서 3M 복합 음경 확대 수술 후 회복이 지연되는 케이스들에 대한 원인 분석과 해결 기법에 대한 내용을 LJ비뇨기과 이주형 장수연 원장이 발표하여 호평받았습니다. 진피 이식 조루수술 추가 이식법 사중감각 둔화 원리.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 첫째, 전체 음경 몸통을 진피가 감싸주어 전체 음경 둔화. 둘째, 귀두 테두리 부분 진피 삽입으로 귀두 둔화. 셋째, 음경 몸통 12시 위치에 추가 진피 삽입으로 추가 둔화. 넷째, 피스톤 운동 시 귀두의 마찰력 감소로 감각 둔화. LJ비뇨기과 의료진의 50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35번째 영국 글래스고우에서 개최된 세계 성학회를 통해 LJ비뇨기과 의료진이 3M 복합 음경 귀두 확대술 및 성기능 개선 관련 발표 호평받음. LJ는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3M 확대 조루 관련 해외 국제학회에서 50차례 이상 발표 호평받음. 따라서 LJ 발표 연제는 세계적인 전문가들로 구성된 학회 학술위원 전문가들의 엄격하고 객관적인 심사 과정을 거친 것입니다. LJ 진피 이식 조루수술 추가 이식법 국제학회 발표 검증 과정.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 학회 발표 호평. 스페인 마드리드 개최 ICSM계 성의학 학회, 체코 프라하 개최 WAS 세계 성학회 발표 호평. LJ 비뇨기과의 이주형, 장수연 두 명의 원장 3M 확대술과 진피 이식 조루수술을 11,375명 직접 집도하여 세계적으로도 유례없는 경험치를 보유. 근거 국세청 소득신고 자료로 19년 4월까지. 반면 타 병원의 남성 수술이 몇 명이라는 것은 정관수술, 포경수술, 여유증 수술, 지방흡입술까지 등 확대, 조루와 관련 없는 수술이 모두 포함된 것임.